크고 작은 어려움과 좌절을 이겨내고 오늘 영광스러운 졸업을.
성장하는 것이 우리 원주 캠퍼스의 비전입니다. 마찬가지로 원주도 총장님께서는 대학원 졸업식에 박사학위 수여자에게 하는 졸업식에만 참석하시고
공과학대학 김혜희, 동아시아국제학부 4번.
동아시아국제학부 11학번 졸업생. 지금까지 저를 믿고 든든하게 지원해주신 부모님.
또한 연세대학교 동문이 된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쉬운 마음으로 떠나게 됐는데 새로운 출발이라고 생각하고 연세와 함께 더 힘을 내겠습니다. 연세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학군단하고 있지만 제가 뭐 어떤 걸 하고 싶고 이런 것도 다 느낄 수 있게 해줬고 그래서 되게 뜻깊었던 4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시에 앞서서 잠깐 우리가 필요하게 공부를 많이 한 학생들에게. 그래서 이 학생들은 정말
열정을 이끌어서 근데 어차피 그냥 살아가지 않고 나가셔야 될 겁니다. 즐기십시오. 우리 15명의 학생들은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에서 선정한 글로벌 엘리트입니다. 정말 90점을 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인재개발원에 많은 도움을 받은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 후배 앞으로 저희 학교를 위해서도 많이 봉사를 할 것 같고 사회에 나가서도 사회생활 하면 있어서도 섬기는 리더십과 그리고 제 스스로를 단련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전 의식들을 하나하나 이뤄가면서 저도 뿌듯함을 느꼈던 것 같고요. 그렇게 모아진 포인트들로 가지고 좋은 결실 갖게 돼서 저도 성장한 것 같고 또 이렇게 상도 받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